패자부활전 주인공 나와주세요.
영어도 못하는 게 못생겨서 한국 사람들은 다 너같이 못생겼냐. 쟤 잡으라고 죽여버린다고 살려달라고 죽을지도 모른다고.
박미정 씨랑 유세희 씨 두 분 중에 또 한 명을 또 선택해야 되잖아요. 자, 그럼 어떻게 할까요? 두 분 다 해줬으면 좋겠는데. 닥터스와 제작진의 만장일치로 두 분 다 선정이 되셨어요. 선정이 되셨어요. 선정이 되셨어요. 선정이 되셨어요.
녹화 일주일 후 그토록 기다렸던 변신을 위해 닥터스를 찾은 렛미인들.
세희 씨 같은 경우는 부정교합이 가장 큰 문제예요. 그냥 단순한 양악수술 갖고는 안 될 것 같고 상악을 갖다가 한 조각을 더 내서 거기다 골격이 굉장히 크시기 때문에 윤곽수술로 골격 자체를 좀 줄여줘야 돼요. 흡입도 좀 필요할 것 같고 불안정한 위치로 모양이 잘 안 나와요. 하나같이 쉬운 케이스들이 하나도 없는데.
한 번의 실패 끝에 기적처럼 찾아온 인생 대반전의 희망. 이제 모든 고통과 상처를 뒤로하고 새로운 삶을 향해 첫 발을 내딛는 그녀들. 드디어 그녀들의 고통과 상처를 치유하기 위한 대수술이 시작되었다.
자 좀 갖고 와봐. 자, 큰 자.
치과 의사를 꿈꾸는 여대생.
길이를 갖다 이제 최대치로 좀 줄였는데 무사히 잘 끝났고요. 결과는 제가 봤을 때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
합숙 생활 2달째 뷰티 마스터 김준희가 합숙소를 찾았다.
자, 우리 세희 피부 관리를 해주려고 선물을 <laughs> 준비했습니다.
수술과 회복에 지친 렛미인의 심신 힐링을 위한 특별한 선물.
이게 V라인을 잡아주는 마스크야. 이러고 좀 있어. 누워있어. <laughs> 뭐 어떻게, 해달라고? 그거 들고 초롱초롱한 눈을 하고 쳐다보고 있었던 거야?
완전.
그치?
네.
기분이 어때요, 여러분들?
좋아요. <laughs> 촉촉해요.
아우, 자, 오늘 제가 무슨 피부 관리사 같네요. 갈게. 스튜디오에서 봐. 안녕. 안녕, 안녕.
더욱 아름다운 반전을 보여주기 위한 탈락자들의 반란. 지금 바로 공개됩니다.
대보고 우리가 다 놀랬거든요. 특히 우리 태양 선생님이.
정말.
정말?
내가 저렇게 하고 너무 저려.
이거 아메리칸 스타일 어떻게 해야 돼? 와.
아니, 뒤태를 보여달랬더니 그게 뭐 하는 짓이야?
진짜 너무 예쁘다.
예, 포즈 취하는 게
장난 아니야.
폭력과 따돌림에 얼룩져 꿈을 잃은 과거에서 벗어나 매혹적인 S라인으로 다시 태어난 12대 렛미인. 기적의 대반전 성공!
엄영진 원장님.
네.
아니, 저 세희 씨 얼굴이 어떻게 이렇게 작아진 거예요?
사실 세희 씨가 조금 수술이 어려웠어요. 예, 좀 워낙 좀 하관이 워낙 커서 좀 수술이 좀 어려웠는데 양악 수술로 상악 같은 경우는 8mm 올렸고요. 하악은 무려 13mm나 올렸습니다.
우와.
근데 그거 갖고도 좀 모자라가지고 그 턱의 윤곽 수술로 또 6mm를 또 추가적으로 또 줄였어요. 그래서 오늘 굉장히 이렇게 예쁜 얼굴형으로 이렇게 다시 태어나셨지만 수술 중에는 굉장히 이렇게까지 뼈가 많이 줄어야 되는구나. 그래서 굉장히 수술하면서도 아주 힘들었답니다.
네.
사실 세희 씨가 옛날에 봤을 때는 좀 인상이 좀 사나 보이고 이렇게 강해 보이고 좀 다가가기 힘든 그런 얼굴이었는데 지금 정말 클래식한 면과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이미지로 변한 것 같아요.
맞아요.
예.
이마의 자가지방 이식술과 그다음에 눈매 교정술을 다시 시행했고 코도 반버선형으로 재수술을 시행했습니다.
선생님들처럼 정말 훌륭한 치과 의사 선생님이 돼서 꼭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는 훌륭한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.
와, 진짜 멋있다. 와, 진짜 감동이다. 야, 이건 감동이다.
네.